여러분 안녕. 삐삐삐리띠 삐삐두두 불러볼게. 이제야 난 무성했지만 가려한 날 막아서네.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 이미 난 발걸음을 떼었지만 가려한 날 재촉하네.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뇌 맴도네. 삐띠띠 거마처럼 생긴 도로 위 수많은 동그라미들 모두가 멈췄다 굴렀다 말도 잘 들어. 아, 끝나도 문제가 아니야. 붉은색 푸른색 사이 삼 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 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 이 절 삐뚜띠띠 따뚜띠라뚜. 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대를 못 잡던 어릴 때가 더 좋았었던 것 같아. 그때 함께 온 세상을 거닐 친구가 있었으니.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조명들이 날 빠르게 번갈아가며 비추고 있지만 난 아직 좋더란 말이야. 붉은색 푸른색 사이 삼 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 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 꼬질꼬질한 사람이나 부자 곁엔 아무도 없는 삼색 조명과 회색 실 위에 서있어 괴롭히지 마. 붉은색 푸른색 사이 삼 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 음, 음. 에스타드 트룰 트룰 폴포야 오다이 오라이 에이 트룰 트룰 푸다 에스타드 푸르푸르타. 뭐야? 뭐지? 여러분 안녕. 마즈엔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마즈엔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마즈엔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마즈엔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